대장동 사건으로 수사를 받으면서 검찰과 감형을 약속받고 이재명 대통령의 비리를 만들어냈던 유동규. 이렇게 자신있게 이재명 대통령을 비난하던 유동규가 관련자들이 반성하고 만세를 부르기 시작하고 검찰이 약속했던 삼 년이 아니라 팔 년을 구형받고 나서부터 검찰에게 이용당했다는 생각에 고민이 깊어지고 있답니다. 이런 인간들은 빵에서 푹 썩어야 된다고 생각되지 않으십니까?
근데 헌법 어디에도 대통령이 재판 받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없고.
와.
어쨌든 유동규는 원래 자기한테 그랬대요. 나는 삼 년이야. 난 삼 년만 살고 나갈 거야. 근데 이제 남욱이 변호사잖아요.
네.
형 그거 말도 안 돼. 뇌물은 칠 년 이상 나와.
어.
아니야 아니야 얘기 다 됐어.
음.
<laughs> 이랬는데 팔 년 받으니까 지금 멘붕 상태다.
아. 아. 아, 유동규도 멘붕이랍니까?
구치소에서 이제 자기들끼리 멘붕이죠. 왜냐면 자기 사... <laughs> 검찰이랑 약속하고 협조했는데 삼 년 생각했는데 칠 년 받으니까 팔 년 받았잖아요.
어, 어, 어. 칠 년.
팔 년 받으니까 지금 멘붕 멘붕 상태다.
어.